우리가 이제 직접 클래스 만들어서 binary search tree 기능 동작할 수 있게 해본다고 했었죠? 자, 근데 처음 만들 때부터 바로 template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map처럼 만들려면은 실제 키값으로 사용할 타입도 지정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따로 넣어줄 두 번째 second 데이터 타입도 타입을 받아야 되니까 template 할 때 타입, 타입을 두 개를 지정을 해줘야 되죠. 자, 그거를 똑같이 따라하려면 우리가 이제 두 종류 type name을 받아야겠죠. 여기서 티원 타입이 이제 우리 실제 키값으로 사용할 타입을 쓸 거고, 티투 타입은 이제 그 실제 데이터 타입으로 우리가 이거를 지정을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만든 버전을 만약에 쓴다고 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아까 빨간 줄 이상했는데 사라졌네. 뭔가 지금 IntelliSense가 반응이 좀 빠릿빠릿하지가 않네요. 자, 다시 이렇게 두 개의 타입을 지정하면은 우리 binary search tree 이 본체 입장에서는 얘가 우리가 지정한 데이터를 들고 있는 게 아니죠? 얘는 뭘 관리한다 그랬어? 내가 넣어놓은 데이터들은 노드 단위로 관리가 될 거고 누구만 알면 된다 그랬어. Binary search tree 입장에서는 얘는 root 노드만 알면 되겠죠. 그럼 실제 저장하는 노드라는 데이터 타입 단위가 있어야 되지 않아?
자, 노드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의 연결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다른 노드들을 서로서로 알아야겠죠. 이렇게. 음, 그리고 자기의 왼쪽 자식, 오른쪽 자식도 알아야 될 거고. 그럼 실제 데이터 파트와 부모를 가리키는 포인터와 부모 노드를 가리키는, 그 다음에 자식 노드 가리키는 포인터도 있어야겠죠. 이 데이터 파트를 map에서는 pair라고 불렀죠. 두 개를 짝지어서. 그래서 우리도 이 노드 안에 특별히 데이터 파트에만 해당하는 구조체를 하나 더 만듭시다. Pair. 여기에 데이터에 해당하는 pair 파트만 따로 또 구조체로 만들었어요. 그럼 우리도 거의 유사하게 만들려면은 티원 타입이랑 티투 타입 변수명을 이렇게 지어주면 좋겠죠? Pair 부분을. 자, 그래서 여기를 pair 파트를 두고 그 다음에 노드 안에는 이제 데이터에 해당하는 first 타입과 second 타입을 묶어서 한 방에 pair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그 다음 다시 서로 노드들끼리 서로를 가리키는 노드 포인터 타입이 있어야겠죠. 너도 노드, 내가 가리키는 자식 노드, 내 부모 노드, 이 노드 간에 서로를 가리키는 노드 포인터로 부모를 가리키고 또 본인의 왼쪽 자식, 오른쪽 자식도 자기가 알아야 되잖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드가 구성되겠죠. 노드 안에 데이터와 포인터를 가리키는 포인터 파트가 이렇게 있겠죠. 서로서로 pair 들어있고 이게 노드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런 노드들 중에서도 binary search tree 본체는 누구만 알면 돼? root 노드만 음, 알면 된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뭐 데이터 전체 개수, 우리 우리 탐, 이진 탐색 트리 안에 들어와 있는 데이터 개수. 음, 일단 요 정도? 타입 설계는 요 정도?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다가 우리 데이터 insert해서 집어넣는 거 아니야? Insert? 우리 비에스티 데이터를 입력해서 들어올 때 pair를 받았었죠. 기억나세요? Pair. 그러면 insert가 어떻게 하겠어? Pair를 받으면, 이런 pair를 받으면 pair를 저장할 수 있는 노드 하나를 동적 할당해서 만들어서 받은 pair의 이 부분에다가 쏙 복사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 노드가 현재 어디 들어갈지에 따라서 이 연결관계 포인터를 적절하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음. 자, insert 구현해 봅시다. 자, 내가 pair를 받아서 이렇게 만들어진 pair를 넣을 수 있는 노드를 동적 할당해서 만들어야겠죠. New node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렇게 만들어진 노드의 pair 부분이 들어온 pair가 이쪽으로 쏙 복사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새로 만든 노드의 pair는 채워졌고, 근데 이 노드가 현재 우리 트리의 어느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라는 거야. 이 노드가 어느 자리에. 만약에 이게 제일 최초의 입력이었다고 합시다. 뭐 root가 null인지로 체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들어온 애가 뭐가 돼야 돼? 지금 만들어진 노드가 무슨 노드가 돼야 돼? root 노드가 돼야겠죠. 알겠습니까? 음. 그러면은 우리 binary search tree는 이 root 노드를 이 첫 번째 노드가 root다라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우리 BST 생성자도 안 만들어놨네. 생성자 간단하게 일단 만들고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새로 생성된 노드는 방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parent라든지 뭐 left child라든지 다 null pointer로 막아놔야겠죠, 처음에는. 자, 뭐 생성자로 만들어 놨어도 되고 일단 그건 좀 이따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처음 들어온 데이터였으면은 지금 만든 내가 넣어준 pair를 저장하고 있는 노드 하나 만들고 얘가 root 노드가 되면 돼. 근데 만약에 첫 번째 데이터가 아니라면 root 노드가 이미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데이터가 아니라면 이미 root 노드가 있다는 거니까 얘가 이제 어떻게 해야 돼? root 노드에 pair가 있을 거고 그 pair 안에서도 first 부분이 비교 기준 데이터였죠. 이거랑 새로 생성된 지금 노드 안에 pair의 first랑 비교를 해서 first가 pair 안에 첫 번째 티원 타입, 비교 타입으로 지정된 첫 번째 타입 데이터잖아. 이 first끼리 비교해서 내가 더 크다면 난 너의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방향을 선택하는 거죠. 들어갈 자리를 찾는 거지. 이쪽 first가 root의 first보다 작았으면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맞죠? 그럼 여기서 이제 비교가 일어나겠네. root 노드부터 해서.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은 거기에 또 다른 노드가 있을 수도 있죠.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지. 그럼 난 또 얘보다 크냐 작냐 비교해서 또 왼쪽 갈지 오른쪽 갈지 또 정해야 되죠. 이걸 언제까지 해야 돼? 더 이상 뭐가 없을 때까지. 내가 방향을 선택했을 때 그곳에. 그치, 노드가 없을 때까지. 본인이 leaf 노드, 단말 노드가 될 때까지 계속해서 비교해서 내려가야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코드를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돼? 무슨 구문이 필요해? 비교하고 내려간다. 비교하고 내려간다. 뭔가 어때 이게 지금? 반복적이지 않아? 그러니까 반복문을 이용해서 자기가 자리를 찾을 수 있을 때까지 이 작업을 계속해야겠죠. 자기 위치 찾는 작업. 이해되시죠? 근데 그 모든 거의 시작은 root 노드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모든 것의 시작은 root 노드부터 해서 시작을 해서 내려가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멤버 root, root 노드의 값은 바뀌면 안 되니까 지역 변수를 받아다 써야겠죠. root 노드를 훼손시키면 안 되니까. 이거는 이 BST binary search tree의 멤버잖아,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에 root 노드 주소 일단 받아놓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여기서부터 지금 새로 들어온 노드와 현재 노드, 현재 비교 중인 노드랑 우열 관계를 따져가면서 계속 내려가는 거죠. 자, if 만약에 지금 현재 노드, root 노드죠. 처음에는 여기에 first가 여기 pair의 first 그 다음 이 새로 들어온 노드에 가보면 그 안에 pair의 first랑 이렇게 비교했는데 새로운 노드 쪽이 더 컸어. 그럼 얘가 내려가야 될 자리는 오른, 오른쪽 자리 아니야? 오른쪽. 그죠? 그러면 이제 이 노드를 오른쪽 포인터로 갱신해야겠죠. 이 노드 주소가 본인이 가리키고 있던 오른쪽 자식의 주소로 다시 대체되면서 이 노드 포인터가 처음엔 여길 루트 노드를 가리키고 있다가 여길 가리키게 되겠죠. 본인이 가리키고 있는 쪽에 오른쪽 자식 값을 자기가 받았으니까 자기도 여길 가리키게 되는 거지. 그리고 반대 상황이면은 반대 상황이면은 얘가 왼쪽 자식으로 갱신됐어야 되죠. 그리고 else였으면 뭔 소리야? 둘이 같았다는 소리 아니야? 자, 내, 내가 데이터를 입력하는 중인데 나랑 똑같은 값이 있어. 내가 여기에 오른쪽 자식, 여기에 오른쪽 자식 나랑 비교해봤더니 얘보단 내가 작아. 일로 갔어. 여기, 여기가 비어있는 자리야. 그럼 난 여기로 가야겠다. 이렇게 됐으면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여기에 있는 애랑 내가 같아. first 값이. 그럼 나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이 답이 없어지죠. 자, 그래서 map에서도 저렇게 중복되는 키값을 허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대해서 허용하는 map은 multimap이라고 따로 있어요. 일반적인 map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복키가 들어오면 이 데이터를 애초에 우리 트리 안에 넣질 않아요. 무시해버려요. 이미 동일한 키가 있기 때문에 무시됩니다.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map 안에 데이터를 넣었다고 착각할 수가 있어. 중복키가 발생해서 안 들어갔는데 들어갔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map은 항상 넣기 전에 혹시 그런 데이터가 이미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돼요. find 해서 이미 내가 넣으려는 동일한 키값이 있으면 이제 그거에 대한 예외 처리는 내 몫인 거지. 자, 우리가 일일이 find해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map을 쓸 때에는. 그럼 multimap은 이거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냐? 중복키가 발생하면 여기서부터 다시 리스트 구조로 같은 키값에 해당하는 노드를 이렇게 주렁주렁 또 연결 지어요. 이런 느낌이지.
막 이렇게 있다가 동일 키로 있는 애들은 또 이렇게 한 두, 세 개가 있으면 이렇게 또 따로 파생돼서 나가는 거지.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러면 이진 탐색 트리로서의 탐색 효율이 극도로 떨어지죠. 이걸 찾았는데 여기에서 또 같은 키가 뭐 다섯 개가 있으면 또 다섯 개를 또 하나씩 다 일일이 비교해야 되죠. 여기서부터는. 키는 같지만 second는 다를 수 있잖아. 같은 키 중에서도 second가 어떤 애인 애를 찾겠다라고 하면 또 이제 조건을 걸어서 저 다섯 개를 받아와서 또 반복문 다섯 번 더 돌려야 돼. 내가 원하는 게 저 다섯 개 중에 또 누군지. 이러면은 애초에 이진 탐색 트리로 구현한 효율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서 보통 multimap보다는 이제 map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복키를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또 체크를 해줘야 되고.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상황에서 else가 발생하면 이미 같은 키에 있는 데이터가 들어있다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뭐 반환값을 통해서 알려주도록 할까? 실패했다라고 insert가. 바로 여기서 return false. 이렇게 해봅시다. 자, 요, 요게 이제 한 사이클이죠. root 노드부터 시작을 해서 이 현재 노드와 새로 생성된 노드의 키값끼리의 비교를 해서 오른쪽으로 갈 것인지 왼쪽으로 갈 것인지에 대한 한 사이클이죠. 요게 반복문이 돼야 된다는 거죠. 노드가 새로운 방향, 방향을 설정해서 새로운 노드로 갱신됐잖아. 그럼 다시 또 비교해야겠지. 그쪽 노드와 만약 오른쪽 길을 선택했다면 그쪽 노드와 지금 새로운 노드의 또 키값 비, 비교를 해서 왼쪽으로 할 것인지 오른쪽으로 할 것인지를 또 골라줘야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갔는데 어 이번엔 얘보다 내가 커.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했는데 오른쪽이 없으니까 노드가 오른쪽으로 가는 순간 여기에 null pointer가 되겠죠. 왜냐면 이쪽 노드가 오른쪽 자식이 없으니까 null pointer일 테니까 여기가 null pointer가 돼버릴 거 아니야. 그럼 요렇게 반복문 돌았는데 이때 노드가 null이면 여기가 바로 내가 들어가야 될 자리였다는 거 아니야? 그럼 새로운 노드가 이쪽으로 들어와서 연결돼야겠죠. 요렇게. 너를 부모로 지정하고 너는 내 오른쪽 자식으로 지정하고. 근데 이미 노드가 null pointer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전 정보가 없잖아. 이전 노드에 대한 정보가. 여기에 대한 정보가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내려가기 전에 확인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무작정 갱신할 게 아니라 여기서 한번 확인을 했어야겠죠. If 어 너가 더 나보다 크구나. 이 노드보다 너가 크구나. 그럼 넌 이 노드의 오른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갈 건데 내가 오른쪽 자식이 null인지 아닌지를 확인했어야지. 그러면 뭐야? 아, 너가 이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다. 이 노드의 오른쪽이 비어 있으니까 너, 너가 나보다 크니까 여기 오른쪽으로 연결해라. 그게 아닌 경우에는 노드를 오른쪽 자식 포인터로 계산해, 갱신해서 이제 내 오른쪽이랑 다시 또 비교를 해봐라 라고 해서 반복문 돌아서 또 비교가 들어가겠죠. 무슨 상황인지 알겠어요? 자, 근데 오른쪽 자리가 비었다라고 하면 이제 연결해주면 되죠. 새로운 노드를 현재 노드에, 지금 현재 노드에 오른쪽 자식으로 임명을 해주고 이 주소값을 여기다 넣어주고, 그리고 새로운 노드도 지금 이 현재 노드를 자기의 부모로 지정을 해야겠죠. 요렇게. 그리고 더 이상 반복문 더 돌면 안 되지. 브레이크지, 브레이크. 끝났잖아. 자리 찾아서 연결됐잖아. 됐습니까? 자, else 쪽도 요거랑 딱 대칭 구조겠죠. 왼쪽 자식으로 갱신하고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left child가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음.
자, 나도 이제 pair를 만들어서 줘야 되는데 이름이 티비에스티 pair였나? 아닌가? 그냥 pair였나? T pair였나? 우리는 뭐 make pair 이런 함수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직접 pair 하나 만들어서 줍시다. 뭐 second는 뭐 지금 당장 뭐 의미가 없잖아, 별로. 그러니까 first만 백 세팅해서 요거 하나 넣어봅시다. insert 이렇게. build 문제 없나? 성공. 그리고 pair의 값만 바꿔서 또 하나 더 넣어봐도 되겠죠. 백오십, 오십. 그럼 우리 예상대로라면은 이렇게 나와야 돼. 백, 백오십이 세팅된 pair가 들어간 노드 하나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오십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 지금 요런 모양으로 잘 들어갔으면 문제가 없는 거죠. 우리가 생각한 대로 코드 동작한 거지. 자, 우리 BST 이제 보면은 root가 있고요. root의 값이 first죠. first. 이거 초기화가 안 돼서 second 부분이 초기화 안 돼서 막 쓰레기 값 들어가 있는데, pair 첫 번째 백. 첫 번째 root 노드니까 당연히 부모가 없고 왼쪽 자식 오른쪽 자식이 채워져 있네요. 주소가. 왼쪽 자식 가보면 데이터가 오십이 들어있죠. 그리고 걔는 더 이상 아래로 갈 수 있는 제 자식이 없으니까 null pointer고 부모는 아까 그 root겠죠. 자, 그리고 다시 root의 오른쪽 자식 가보면 데이터 백오십 들어가 있고 이 녀석의 부모는 당연히 root일 거고 백 root. 그리고 얘도 왼쪽 자식 오른쪽 자식 없죠. 가리키고 있는 게. 어, 잘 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생각한 대로 잘 지금 설계가 된 것 같은데, 그지? 일단은 insert 기능 하나 자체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insert 함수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게 많겠죠. binary search tree 안에서도 iterator도 구현해 봐야 되고 중위순회라든지 이런 것도 해야 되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고, 주말 과제는 딱히 없지만 그동안 했던 수업들 좀 철저하게 복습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공부를 많이 해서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알겠죠?